오늘은 뭐 심어요?
땅콩요.
땅콩.
응.
어제 심으려다가 안 심었지?
땅콩이 앉아져 있어서 못 심었어.
이게 안 젖어 있어가지고. 응,
이제 오늘은 땅콩을 한 줄로 심잖아요, 뭐?
응.
대신 땅콩을 지그재그 안 심고 한 줄로 심는 대신에 이렇게 좀 조금 촘촘히 심어 보려고요. 왜냐면 한 줄로 심다 보니까 땅이 <laughs> 조금 땅콩 두 판이 모자란 것 같아서요. 이렇게.
촘촘히 심는다고 많이 열리는 건 아니라는 것만 명심하세요.
아, 네. 아유, 진짜 그러지 마. 땅 이게 모자르면 버릴 수 없잖아, 모종을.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또 해보지 뭐.
네.
주세요.
자, 내가 가져가.
당신이 넣어줘요.
응,
아, 손 아파. 구멍 뚫으니까 손이 아프네. 그렇게 하나씩 빼갖고, 요 안에다가 이렇게 있잖아, 당신.
응, 알아, 알아.
이렇게 갖고, 이렇게 그냥 갖다 놔요.
응, 응,
이거 조심해야 돼. 이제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너무 잘잖아. 이걸 밑에 꼭꼭꼭꼭 눌러서 이렇게 좀 살짝만 이렇게 해줘요.
응, 응.
자, 이거 나중에 할까? 그럼 내가,
오, 이게 당신 말대로 물을 적셔 놓으니까 그거 해.
응, 뭐,
안 부서져, 흙이.
응,
야, 이 사장님은 양심적이다, 야.
왜요?
중간중간에 이게 안 올라온 애들이 있어.
응, 응.
그러니까 더 주시잖아, 그만큼.
아, 그럼. 응, 그렇게 해야지. 또 시골 분들이 심다 보면 이렇게 또 안 올라오잖아?
응,
그러면 막 빠졌잖아?
응,
그러면 또 오셔. 딱 모종 맞춰 샀는데 몇 개 빠져서 다 못 심었다. 자리가 남았다.
음,
그러면 그분들이 또 주셔야 되니까 미리 주셔. 그렇게 하면 또 사장님들이 다 줘, 또.
음.
안 주는 분들이 아니야.
야, 이건 뿌리가 정말 많다.
응?
뿌리가 정말 잘 내렸어. 뿌리가.
그렇죠.
응.
많이 컸죠. 이렇게 보여드려야지. 응. 땅콩은 이렇게 크면은요, 이게 뿌리가 팽팽하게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갖다가 너무 하니까 요걸 살짝 풀어봐. 찢어보면서 조금 풀어주면 얘네가 뿌리가 팍 번져요. 살짝 꽁지만 살짝 풀어주세요.
얘네가 늦게 자라서 그러는 거지? 나오긴 나온다, 또.
그럼요.
응.
어때요? 심을만 해요?
예.
땅콩이?
이게 여보, 우리가 구멍을 이거를 뚫잖아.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깊으면은 얘가 이 들어가면서 이 안에 공기가 뜨잖아.
음, 음, 음.
그럼 다 죽어요. 그래서 너무 살짝 깊으면 살짝 손을 넣고 이렇게 해갖고 관건은 밑에 땅에 탁 닿게끔 눌러줘야 돼, 얘는.
아, 그렇구나.
응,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우리 방법은, 그래서 뜨면 안 돼요.
음, 그러네. 어.
꼭, 꼭, 네. 이렇게.
안에 그 공기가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
아, 그렇지. 공기가 그 살짝 내가 이렇게 흙을 이렇게 메꾸잖아.
어, 어, 어,
이렇게 메꿔 갖든가, 이렇게 메꿔 갖고, 이렇게 안에가 딱 밀착해야 돼.
어.
이거 너무, 내가 너무 깊게 뚫었나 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조금 메꿔 놓고, 꼭, 꼭, 뿌리를 꼭꼭 눌러줘야 돼, 얘는.
음, 음, 음. 고추같이 깊이 들어가는 건 상관없어, 그지?
응, 응, 응.
이게 줄기가 길은 거는 쑥 집어넣어가지고 심으면 되는데, 이런 거, 이거는 짧잖아.
근데, 응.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이렇게. 자꾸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힘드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면 구멍이 이렇게 깊잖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깊잖아. 내가 많이 뚫어서 쭉 들어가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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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살짝 이렇게 좀 메꿔 놓고, 요거를 이렇게 놓고, 손가락 갖다가 꼭 이렇게 누르면서 흙을 옆으로 꼭꼭 눌러주면, 얘는 100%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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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이게 겉에 흙을 다 덮어야지 또.
또, 그럼요.
어, 이야, 잘하네.
잘하죠? 응, 응.
잘하네. 한, 어? 한 4, 5년 농사진 그게 나오네.
아니야.
어?
한 30, 2, 30년 진 것 같아.
<laughs>
<laughs> 노하우가.
베테랑 농부 같아?
베트남 농부 같아, 나는.
음, 야. 근데 요거 이제 처음 농사 짓는 텃밭 이런 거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당신 따라 해도 돼?
그럼요. 이렇게 하면 정말 쉬워요.
오, 오, 오.
응.
또, 오, 오, 응,
아까 내가 요거를 갖다가 끊어줬는데, 이렇게 끊어줘도 되고, 이렇게 되고, 그냥 심어도 되거든요.
응,
근데 지금 우리 거는 이 흙이 다 풀어져서 잡아 당길 수가 없어, 지금.
어, 어. 그러면 흙이 깨지니까, 잉.
응. 지금.
맞아.
응.
이렇게 꼭꼭 눌러줘야 돼. 밑에 봐. 이것 봐. 이렇게 여는 게 와 있어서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어서 이렇게.
응. 그런 거 금방 말라 죽더라고. 보니까 저렇게 어린 거 심은 거 많이 말라 죽어서 작년에 군데군데 많이 말라 죽더라고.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응, 이게 의외로 많이 마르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수분 공급을 잘 해줘야 돼, 이거.
땅콩이 많이 말라. 많이.
진짜 이게 땅콩이 이 수분에 약한 것 같아.
우리는 이게 지금 물고랑 농법을 했잖아요. 안에가 물이 있잖아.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갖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그럼 우리는 이거 흙을 갖다가 이걸 갖다가 반드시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
덮어야 돼. 맞아. 그래야 수분이 안 날라.
그래야 바람이 안 들어간다고.
응,
이건 이제 나중에 또 와서 할 건데 이렇게.
응.
응. 안에 흙을 갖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바람 안 들어가게 얘를 깍깍 떼요.
바람 안 들어가게.
이제 홈에 갖다가.
그래도 들어갈 거야. 바람이 워낙 세니까 날아가면서 이게 흙이.
아니 그래도 이렇게 이 비닐이 바람이 들어가면 안 돼.
응, 응.
이런 식으로 해갖고 흙을 이렇게 밑에 이렇게 흙을 해갖고 이렇게 다 막아줘야 돼요.
이 바람 들어가는 순간에 다 마르는 거야, 안에가 다. 응,
그러면 이제 얘네가 수분이 안에만 있으면 충분해요.
응, 응.
요게 관건이야.
야, 땅콩 두 줄 다 심었습니다.
바람 안 들어가게 하는 게.
땅콩. 오.
내 홈이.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개미 아내가 지금
여보, 고랑이 엄청 넓잖아.
고랑이 이렇게 넓고, 고랑이 넓고, 이 뚝이 넓다고 지금 그 두 줄로, 전에는 저희가 두 줄로 심었거든요, 항상.
아니, 이 뚝이 넓잖아.
근데 이제 한 줄로 심는 대신에 좀 이렇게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아주. 저는 좀 너무 촘촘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개미 아내는 이렇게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laughs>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또 이게 얘네가 너무 또 배도 이게 땅콩이 안 열릴 수도 있거든요, 많이.
응.
그러니까,
봐봐봐. 이 폭이 여기가 넓잖아.
응, 응.
그래서 얘네를 이렇게 넓힐 거야.
아, 그게 가능해, 근데?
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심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심으니까 지그재그 심으니까 얘가 크면 이렇게 내려오더라고.
응, 어, 어, 어,
이 흙을 덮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번에는 가운데를 심는 대신에 얘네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갖고 중간에 이제 복두구이 할 때 얘네를 이렇게 놓고 중간에 놓으면 얘네가 이렇게 벌어지겠지?
어, 맞아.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심은 거야.
오케이.
한번 해보는 거야. 나도 몰라. <laughs> 해보는 거지.
참나.
<laughs>
항상 도전이야, 우리는. 이것도 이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그럼요.
그래서 잘 제대로 되는 게 있으면 이제 그걸 계속하고, 그지?
응, 응.
여기는 두 줄로 심은 것 같아, 꼭 느낌에. 뭐.
아니야. 촘촘히 심어서 그래.
아니야, 여기 두 줄인데? 확실히?
여기도 이거 봐. 이거 여기는 저기보다 훨씬 넓죠? 그래서 하나씩 심으면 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넓잖아. 여기도 이렇게.
여긴 두 줄. 아, 요까지 두 줄이잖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 줄로 어차피 좀 모자라 가지고 이렇게 여기는 이제 넓게 넓게.
넓어서.
이것도 비교가 되겠다, 여보. 여기는 좀 넓게 심었잖아. 한 줄씩 심었는데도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좀 모자라서, 그지?
<laughs> 안 살아놓고?
어?
안 살아 심고?
더 심다고?
구멍 뚫어 난 거 안 심어? 심지 마?
아니야, 심지 마. 한번 비교해 보자고. 어디게 더 많이 열리나?
알았어.
알았지?
네.
응. 그래, 땅콩은 요만큼만 해.
아유, 우리 신랑 아주 하기 싫으니까 아주 딱 요만큼 하래.
자, 땅콩은 요만큼.
어때, 여보?
어?
이렇게 이쁘지?
어. 자, 뭐, 이게 이제 흙으로 이렇게 마무리. 흙으로 다 이렇게 지금 덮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덮어줘야 얘네가 수분이 증발이 안 되고, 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습니다. 뿌리가 완전히 내려야 말라 죽지 않습니다. 이게 작년에도 보니까 군데군데 말라 죽어가지고 아주 저희가 손실을 많이 봤는데 올해는 어떻게든지 말라 죽지 않게,
무조건 얘네 뿌리가 더 뜨면 안 돼요. 무조건 그렇게 한 번씩 해주면서 다시 한번, 어?
뿌리가 뜨면 안 돼.
이렇게 하고 꼭꼭 눌러줘야 된다니까?
맞아.
얘네가 땅에서 뜨면 안 돼.
그리고 저희가 또 물고랑 농법으로 지금 여기 이 가운데다가 물을 채우고 지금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이 안에는 이제 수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 말라 죽지 않을 텐데 이게 물기가 없으면 빨리 말라 죽더라고요, 얘네가. 희한하게 작년에도 보니까. 그래서 수분 공급이
물을 많이 줘야 돼.
아주 중요합니다. 이 땅콩은. 여기 위에다 물을 더 줄 필요는 없잖아, 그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뭐 너무 가무르면 또 한 번씩.
아니, 얘네가 조금 더 크면 이제 그때 이제 줘야지.
일단은 잘 뿌리를 내리기를.
일주일 후에 보면 알아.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그러면 좀 사다가 조금 몇 개라도 사다가 다시 또 심어야 돼, 그지?
응. 그럼요.
그래야 돼. 이거 올해는 한 개도 죽이지 말고 다 키워보자고. 얼마 안 심는 대신에, 알았지?
<laughs>
<laughs> 야, 참. 이제 오늘, 어제 고추 심고 오늘은 5월 7일입니다.
땅콩 좋아해. 우리 베짱이 남편. 간식이 땅콩이 간식이.
5월 7일. 이제 땅콩 두 줄, 두 고랑 여기 어제 심었습니다. 여기도 이제 흙만 여 가운데다 메꿔주면은 됩니다. 야, 오늘도 또 오늘 할 일 또 하나, 큰 일 하나 또 끝냈네. 아이고. 자, 이제 같이 심읍시다.
네.
저긴 땡땡하지? 땡땡한 거는 이 모종도 살거든?
이거, 여기 끝에만 헐렁헐렁해.
여기 홀렁홀렁하죠? 이거 이렇게 봐, 이거 봐.
어,
그러면 여보 얘네가 찢어져. 여기는 이렇게 잡아 당길게요.
응. 예,
해줄래요?
이런 거 다 못 쓰는 거지?
괜찮아. 못 쓰는. 응. 응.
어휴, 이렇게 잘 올라와, 이게.
응.
엄청 컸어, 이거. 이게 그거야. 유채 아니야, 이거?
유채. 맞아, 유채야. 이게 유채. <laughs>
이야, 이것도 유채인가?
응. 됐다. 끝.
끝.
아,
야, 오늘도 큰일 했네.
오늘도 큰일 했어요.
아, 아,
야, 밭이 이제 하나하나 채워가는 거 보니까 기분 너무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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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좋다. 수고했어요.
<laughs> 여보, 이거 봤어?
와.
와, 이게 뭔지 알아?
오, 잠깐만. 오, 이게.